여기 둘, 우승을 구하는 자. 그 앞에는 단 하나의 시. 너의 모든 것을 이 순간을 위해 바쳐라. 구합니다. 힘을 주소서.
당겨주면
액션 토너먼트 스프링 파이널.
아, 잡고 먼저 1번을 잡았죠. 끝내죠. 그리고 그만 김태환.
이거 엄청나게 아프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번 콤보 데미지 엄청날 수 있거든요.
진현성 끝끝내 승리를 따냈습니다.
처음에 8강 대진표를 보고도 할만하다는 생각은 했지만 결승전을 오를지 몰랐는데 결승 대진표를 보고 나서 좀 실감이 나더라고요.
사실 최종 예선을 저번에 한번 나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아쉽게 떨어졌거든요. 실력도 좀 많이 올랐고 그때보다는 로얄 로더라는 단어 그 자체가 정말 흥분되는 단어인데 한번 꼭 이뤄보고 싶습니다. 김태환 선수의 스텝을 기반으로 한 움직임 자체를 칭찬하고 싶어요. 영감을 얻는 플레이어를 정말 좋아하는데 김태환 선수가 그런 류의 플레이어라서 결승전에서 만나게 돼서 기쁜 것 같아요.
처음 대회에 올라왔는데 결승을 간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 부분은 칭찬하고 싶습니다.
진현성이 승리를 따냈습니다.
김태환 선수의 약점이라고 하면 제가 더 스텝을 잘 밟는다 아닐까요? 김태환 선수의 강점으로 스텝이라고 뽑았는데 반대로 약점도 스텝이라고 생각합니다.
약점이 경험이 없어가지고 상대적으로 좀 말렸을 때 대처하는 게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상하는 스코어는 4대 1입니다. 제가 4, 김태환 선수 1.
3대1, 3대0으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상성이 나쁘지도 않고 자신도 있어서
사망의 탑 같은 엘레멘탈 마스터가 불리한 맵에서 한 판 지고
이번에는 꼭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력적으로 질 것 같지 않습니다. 변수 없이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저번에 제 플레이한 영상들을 다 보면 연습을 한 티가 고스란히들 다 묻어나거든요. 연습을 한 게 무의미하지 않도록 유의미하도록 연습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전 결승이 처음인 만큼 꼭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태환 선수 정말 잘하시는데 지금의 제가 더 잘합니다.
진현성 선수, 저한테 잡히면 죽습니다.
잡으실 수 있으면 잡아보세요.
자, 오늘 결승전 경기 이 두 명의 선수만이 남아 있습니다. 진현성 선수와 김태환 선수, 양 선수를 박수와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진현성 선수입니다. 처음에는 뭐 많은 선수들이 그랬습니다. 진현성 만나고 싶다.
네.
나 그냥 만나면 이길 수 있으니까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무패로 여기까지 파이널 시즌에서 올라왔어요.
가장 만만할 줄 알았던 선수가 가장 강력한 선수였고요. 이 진현성 선수 7차 리그 우승자였던 최재영 선수 이후에 최초로 개인전 우승을 노리고 있는 선수고 QP 랭킹 사상 모든 선수들 중에 가장 높은 QP 랭킹 1위로 예선에 진출할 만큼 노력과 실력이 겸비된 선수입니다.
자신의 훈련 그 과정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이미 지난주에 맛을 봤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편에 있는 김태환은 더 화려합니다. 한 번 최종전 B조에서 삐끗했을 뿐 그 이전에는 패배 자체가 거의 없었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이 김태환 선수가 여그래플러에서 여스트리트 파이터로 갈아타면서 지금까지 이어져 왔던 끊어졌던 백창훈 정시혁 이후의 공백, 이 여스트리트 파이터가 다시 한번 부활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줬고요. 최고의 테크니션이다 라는 평가에 상반되게 지금까지 우승 경력은 없어요. 오늘 최초로 본인의 타이틀을, 우승 타이틀을 가져가길 기대하겠습니다.
게다가 진현성을 이미 2조에서 만났고 그리고 그 진현성을 떨어뜨린 선수가 김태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엘리멘털 마스터에 대해서 내가 아무리 얻어맞더라도 상대방의 위상변화가 빠진 타이밍에 한방 콤보로 제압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선수죠.
5전 3선 승제기의 두 개의 라운드이기 때문에 이 호흡 속에서 먼저 승리를 따낸 선수가 굉장히 좋은 방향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모두 각각의 스코어로 세트 스코어 2대 0으로 이겼다고 얘기했던 것이 그냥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 이벤트전에서 보여줬던 것, 진현성 선수는 자잘한 실수들이 조금 있었거든요. 콤보라든지. 하지만 김태환 선수가 하고 있는 콤보라든지 무빙을 봤을 때 오늘 김태환 선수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따라서 진현성 선수는 조금 더 방어적으로 플레이를 해야 될 거예요.
양 선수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 스프링 파이널 우승자는 과연 누가 될지 양 선수의 그 1세트를 여러분 박수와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진현성 선수와 김태환 선수의 경기입니다.
초반에 김태환 선수가 접근하는 과정은 좋았지만 칠링 패스를 견뎌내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한번 뒤쪽으로 빠진 거고요.
자, 초반에 거리 싸움의 Y축의 전투, 진현성이 어느 정도 막았습니다. 플레임 스트라이크가 최근에 적중률이 굉장히 좋아져서 이런 부분에 대한 적극성 좀 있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칠링 패스를 일발약성으로 버텨내고 질풍각을 넣으려는 동작이었는데 진현성 선수가 눈치를 잘 채고 빠졌고요. 썬더콜링은 김태환 선수가 눈치를 채고 빠졌네요.
자, 서로 간의 그 기술 타이밍에 대해서 잘 읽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일단 일발을 호돌에게 집어넣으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김태환.
네. 자, 일단은 떠야 되는데 진현성 선수가 지금은 위상 변화를 정말 잘 참았죠.
네, 뜰 수 있기 바로 직전까지 데미지를 얻어맞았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신의 캐릭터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김태환 선수는 이제 일발약성을 한번 사용을 해서 진현성 선수의 위상 변화를 먼저 뽑아내는데 주력을 해야 될 거고요.
자, 위쪽으로 이제 위상열을 빠졌습니다. 이제 한 발 붙여 일발.
일발 있으면 블록!
야, 이러면 그 안쪽에서 일발 김태환.
자, 칠링 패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뛰어내는데 성공을 했고, 이러면 그라운드 킥이 먼저 가죠.
자, 안쪽으로 집어넣는 철라지망 당겨줬습니다.
네. 아, 일단 정크스핀 먼저.
체력 절반 정도 깎아놓고 난 뒤에 일발을 집어넣고 있는 뒤쪽에서 빠져가는 김태환 선수.
아직 그라운드 킥이 남았거든요. 그라운드 킥!
자, 마지막까지 참았었어요. 블럭으로 돌렸어요.
초기화!
오! 이러면 suplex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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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냅니다.
그대로 끝나죠. 그대로 끝나죠. 자, 순서는 원래 이렇습니다. 김태환 선수가 그라운드 킥을 먼저 작렬시킨 이후에 히든 스팅을 꽂아놓고 그 다음에 천라지망으로 가는 것이 보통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타이밍이 약간 맞지 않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천라지망을 먼저 작렬을 시켰고요. 그 이후에 크레이지 발칸으로 마무리되는 동작들 굉장히 좋았네요.
자, 사실상 그 진현성 선수와의 경기에선 첫 번째 장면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그 장면을 극복하면서 먼저 첫 번째 세트를 얻어낸 것은 김태환 선수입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 김태환과 진현성의 경기입니다. 자, 이어지는 2세트입니다. 사실 여기를 진현성 선수가 좀 부담스러워했거든요.
네. 자, 김태환 선수와 진현성 선수는 방금은 파편으로 지금 안쪽에 있는 상대에게 기절을 걸어준 거거든요.
위상을 생각보다 좀 빨리 뺐거든요.
네. 자, 칠링 패스가 오는 타이밍을 어떻게 버텨내느냐가 되겠습니다.
자, 슈퍼아머 타이밍으로 상대편의 큰 기술 플레임 스트라이크의 장면들 벙커리를 잘 견뎌내고 있는 김태환.
확실히 진현성 선수가 큰 무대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평소 온라인 상황이라면 위쪽으로 돌진을 했겠으나 지금 안정적으로 빠지는 모습에서 허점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거든요.
자, 워낙 좋은 무빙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설픈 bunkering은 다 피해내고 있어요. 일단 공중 바퀴 공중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김태환.
네. 칠링 패스 빠졌고,
오! 서로 간에 위험했던 순간 일단 카운터로 서로 간에 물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천라지망이 한번 캔슬이 된 것으로 보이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위쪽으로 뛰어 올리고 있습니다. 위상면을 사용하면서 다시 한번 위쪽으로 빠져나오는 진현성.
조금 더 참는 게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들기는 해요.
지금까지는 그만큼 김태환의 적중률이 좋거든요.
네, 자, 이거 일발 한 번인데 김태환 선수가 지금 천경 예상하고 허공에 날려버린 거죠.
자, 호돌의 공격 동시에 같이 뛰었습니다. 안쪽으로 일단 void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발 그리고 그 뒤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캔슬.
void 빠져나간 상황에서 정크 돌렸습니다만
아, 잘 빠져나왔죠.
자, 나이트할로 한번 갈 수도 있고요.
자, 바닥을 다시 한번 튕겨냈거든요. 하지만 빠져나오고 있는 김태환입니다.
네. 자, 여기서 그런데 콤보가 좀 길기 때문에 중간에 위상 변화가 돌아올 가능성이 생깁니다.
블럭인데요. 자, 그때까지 만약 그 가능성만 버텨낸다면 일단 철라지만 사용해서 스턴했습니다. 다시 한번 돌려요, 블럭으로.
네. 자, 초기화가 한번 됐기 때문에 이건 띄워놓고 정크 가지고 오지 않더라도 그렇죠. 위상 변화가 먼저 왔죠.
자, 그거 오지 않았으면 거의 끝까지 갈 뻔했었던 순간에 진현성.
자, 이제 일발 한 번이에요. 일발 하악성 한 번으로 천격의 예상 동선 예측을 해야죠.
자, 공중에 요격을 했는데 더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네, 그라운드 킥 일단 깔아놓은 거고요.
야, 이걸 한번 견뎠고요.
카운터하고 걸렸죠.
아, 이제 반대편 그리고 호도르.
호도르가
네.
자, 체력은 비슷한데 진현성 선수에게 위상 변화가 돌아온다는 것이 변수입니다.
자, 그 전에 몰아서 쳐버리면 일단 김태환 철라를 당겨줬어요.
걸렸죠. 정크 스핀.
야, 이러면 정크 스피드 이후에 김태환이 마무리 질 수 있을까요?
자, 띄울 때 아직 몰라요.
그만!
아직 몰라요.
한 방 남아요. 한 방 남아, 한 방 남았어, 한 방.
아직 모르죠.
자, 한번 뛰었어요. 뒤전으로 버텨주고 있는
썬더 콜링, 썬더 콜링 먼저, 썬더 콜링.
견뎌냈어요. 저도 두 방째, 세 방 스탑.
대박. 띄우죠.
자, 이러면 진현성, 진현성.
헬로이 버스터 가야죠. 헬로이 버스터 띄워놓고 헬로이 버스터 마무리.
그거 떨어지면 할로윈 몬스터 잡아냅니다. 진현성.
여스파에게만 한 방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엘레멘탈 마스터에게도 이런 한 방이 있기 때문에 강력하다고 평가를 받는 거고, 진현성 선수가 그동안 온라인에서 보여줬던 그 움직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한 방만 맞으면 끝나는 그 순간, 거의 끝났다고 느끼는 그 순간도 진현성에게는 굉장히 역전의 찬스고 역전의 기회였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바로 던파 결투장의 묘미고요. 진현성 선수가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김태환 선수의 콤보 미스를 노렸던 것, 그것이 주요했네요.
이벤트 좀 빨리 끝난 건 아마 이 얘기를 예고하는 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벌써부터 치고받으면서 긴 흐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첫 번째 라운드의 세 번째 세트입니다. 설산 수련장입니다. 진현성 선수와 김태환 1대1입니다.
김태환 선수와 진현성 선수의 경기에서는 칠링 펜스에 대해서 일발학성을 얼마나 아껴두느냐, 이 싸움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네.
지금 초반에는 진현성 선수가 안정적으로 버프를 깔아놓고 버프를 시전해놓고 스킬들을 깔아놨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하게 가겠네요.
자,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거예요.
칠링 펜스 사이에서 일발로 안쪽으로 파고 들어왔습니다. 칠링 펜스 다시 한번 뚫어나가고 있는 김태환.
오!
오, 연결됩니다. 이 장면을 좀 쓰고 뒤쪽으로 나가는데 추격하고 있어요.
일발이죠. 또 일발이거든요.
숲을.
내려가면서 천격의 예상 동선 깔아놨는데 안 걸렸죠.
자, 이 장면을 한 번 더 견뎌냈습니다. 진현성도 자신의 쪽으로 한번 당겨주고 있습니다. 금강새! 아, 뛰어지 못했어요.
자, 그래도 4타 블럭이 또 가거든요. 블럭.
자, 줄을 맞추고 그라운드 킥.
오!
반대편입니다. 계속 호도리의 움직임을 견뎌낸 채로 위쪽으로 뛰어나고 있는 김태환 선수.
네, 자, 이거 띄워놓고 철라 가요. 철라 정크죠.
당겼고요.
정크 가야죠. 정크 스핀.
자, 충분히 체력 다 3분의 1가량 더 줄여놓고 난 뒤에 크레이지 마켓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진현성 선수가 그래도 얻어맞는 도중에 backstep을 시전해서 누워버렸기 때문에 one kill 콤보까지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이것이 여스파 콤보의 맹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력적인 우세를 지금 굉장히 많이 유지를 하고 있는 진현성.
다시 한번 칠링 펜스 근처로 왔을 때 시전을 할 때 김태환 선수의 일발 화학성이 얼마나 잘 아껴놓고 사용되느냐가 관건이에요.
X축으로 빠져나갈 수 있을 만한 그 공간에 있는 오브젝트가 김태환의 접근을 지금 막아주고 있습니다. 진현성이 그 사이에서 보이드로 계속 견제 중이에요.
네, 자 이제 또 들어갈 때 칠링 펜스 쿨 타임이 오거든요. 썬더 콜링을 먼저 쓰네요.
자, 김태환이 그 거리 뒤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잠시 견제 주는 중. 자, 플루트 한번 견제했습니다. 위쪽으로 일발로 뛰었습니다.
네, 위상이 있어요.
이러면 위상 변화를 언제 쓰냐가 문제겠죠?
오, 이거 일단 네.
그 저크를 그냥 맞으면.
자, 그래도 정크 스핀이 끝날 때 다시 스턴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 있었던 장면입니다.
네. 아, 일발!
걸렸죠?
이러면 더 이상의 여유는 없습니다.
그대로
네, 살았어요.
실수죠, 실수죠. 자,
자, 이 실수 이 체력 하나로 뒤집어진 적이 있거든요.
충분히 뒤집어질 수 있고요.
자, 하지만 더 이상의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아, 네.
김태환의 마지막 접근이 또 한 개의 세트를 김태환에게 선사합니다.
역시 칠링 패스로 bunkering을 하더라도 일발 각성을 아껴놓고 그 쿨 타임을 돌리는 과정들 김태환 선수가 굉장히 좋았고요. 상대방이 체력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X축 선상으로 기본기를 이용해서 기본 공격을 이용해서 쭉 들어가는 이런 돌진 능력도 인상 깊었습니다.
진현성도 사실 고민을 좀 해야겠죠. 두 번째 세트 잡아내긴 했었습니다만 역전이었습니다. 그만큼 경기 운영 자체를 자꾸 김태환에게 끌려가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요.
지금 진현성 선수가 콤보도 깔끔하게 가져가고 경기 운영도 좋은데 한 가지 부족한 점은 상대방에게 엇박의 느낌을 못 줘요. 너무 정박으로 가다 보니까 김태환 눈에는 그 과정들이 쿨 타임 돌리는 게 뻔히 보이는 거거든요.
자, 1라운드를 마지막 마무리 지을 수 있을 만한 네 번째 세트 준비 끝났습니다. 진현성과 김태환의 4세트입니다. 자, 5대3입니다. 다시 한번 김태환과 진현성이 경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초반에 오브젝트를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넘어가는 방법을 선택을 했는데 지금 낙하장으로 바로 다시 뛰어버릴 수 있는 진현성 선수였죠.
자, 진현성이 원했었던 이런 컨비네이션 정말 오랜만에 등장했거든요.
네, 자 깔아두고 지금 위험했었는데 무주어퍼 타이밍 괜찮았어요.
자, 하지만 구석에 몰렸습니다. 스턴을 한번 만들어내면서 구석에 띄워주고 있는 김태환 선수. 보이드를 위쪽으로 올려놓습니다만 피하면서 일발.
아, 네. 보이드 피하는 동작이 예술이었는데 지금 진현성 선수 입장에서는 방금 전에 위상변화 안 썼어야 돼요. 이제 뜨기 시작하면 바로 one kill 콤보가 나오거든요.
자, 일단 진현성 선수가 뒤쪽으로 빠져나가는 거 김태환 선수가 그래서 좀 좁히고 있거든요.
네.
보이드 사이에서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걸렸죠.
그리고 X축 완전 clear, X축 clear 상황.
자, 도발도 한번 걸어놓고 공중으로 뛰어 올리면 바로 천라지망 각이고요.
천라지망 당겼고, 자, 여기서 위상변화 아직까지 안 들어오고 있어요.
정크 스핀 가야죠. 정크 스핀. 자, 넥스램 돌려놓고 그라운드 킥 남았어요. 그라운드 킥.
자, 일단 반대편 취하고 있는 가운데 닿지 않았습니다만 실링 패스.
아! 클로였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진현성이 지금 심리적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상태거든요.
자, 썬더 한 방 떨어뜨리고 난 뒤에 프로스테이드로 김태환을 이번 다시 한번 드리블링하고 있습니다. 진현성
헬로윈 버스터 가야죠. 헬로윈 가야죠. 나이트 할로우 먼저 가네요.
일단 구석에 몰려놓은 상황에서 위쪽으로 뛰어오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채널 K 나오지 못하게 할로윈 버스터.
그래도 도약을 쓰고 나오는 장면 굉장히 좋았고 위상변화 쿨 타임 그 사이에 차올랐고요.
자, 다시 한번 가속을 얻어내고 있습니다. 김태환.
서로 한 방이죠. 네.
아슬아슬하게 끝단 호도로가 끌려갔어요.
같이 끌려갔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김태환 선수가 일단 본능적으로 잡아채기를 시도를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는 한방 싸움으로 양 선수의 견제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뛰면 끝났는데
이금가세 이러면 일발 뛰었고 실수 없다면 기절.
위상 없거든요.
마지막 한 방을 집어넣으면 1라운드를 얻어낼 수 있을 듯 김태환 잡아냅니다.
아! 역시 큰 무대 경험이라는 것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네요. 김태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심리적으로 압박이 심한 상태에서도 손이 떨리는 상황에서도 이런 콤보를 많이 넣어봤기 때문에 지금 실수가 적은 반면에 진현성 선수는 HP가 부족하고 상대방에게 몰리기 시작하면은 구석으로 들어가서 너무 수비적으로만 플레이를 하다가 쿨 타임을 다 버려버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초반에 나왔던 위상 변화, 그때는 쓰는 게 아니었죠. 차라리 천라지망 쿨 타임까지 참는 게 나았습니다.
뭐 타이밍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진현성 선수가 나쁘진 않았는데 그 흐름 속에서 약간의 그 상대편에게 내줬었던 그 타이밍들 계속해서 신경 쓸 수밖에 없었던 1라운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1라운드 김태환이 3대1로 본인이 이야기했던 그 스코어로 일단 얻어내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은 김태환 선수 같은 그 여스트리트 파이터 4타를 기반으로 잡기 동작을 하거나 아니면 캔슬을 하자마자 delay 없이 상대방을 잡기 기술로 잡아야 되는 캐릭터들은 시간이 갈수록 강해집니다. 손이 좀 많이 풀려야 된다는 얘기고요. 반대로 진현성 선수처럼 방어적으로 전략적으로 플레이해야 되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긴장을 많이 할수록 좋죠. 리스크가 적으니까. 그런 의미에선 지금 김태환 선수가 폼이 좀 많이 올라왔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진현성 선수는 지금 땅 따먹기 싸움을 너무 못하고 있어요. 거리를 조절을 할 때 상대방에게 오히려 엇박으로 칠링 펜스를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아끼는 모습들을 보여줘서 함부로 김태환 선수가 앞쪽에다가 분신을 깔아놓지 못하도록 땅 따먹기 게임을 좀 잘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전 3선승제의 두 개의 라운드로 진행되는 오늘의 결승전 경기 1라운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1라운드 김태환 선수가 3대1로 앞서면서 얻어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과연 2라운드 진현성은 어떤 준비를 해왔을지 저희는 잠시 후에 양 선수가 준비한 두 번째 라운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It was like a nightmare that is for me. 'Cause nobody want to die too fast. Remember.